이번 시간에는 그 전 시간에 본 그 라듐의 반감기에 대해서 한번 더 살펴봅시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숫자들을 보면 오백 년이다. 아, 뭐 이래 갖고는 어, 이 유효 숫자가 이제 그 어, 몇 자리가 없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우리가 검색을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구글 검색에서 검색어를 half-life radium으로 넣으면은 이제 이런 위키페디아 article을 한번 보면은, 자, 라듐이 이제 밑에 가 보면은, 자, 라듐 이백이십육의 에, 에, 반감기가 여기는 이제 천육백 년이라고 나오죠. 어, 이게 중성자가 하나, 하나만 작아도 이제 반감기가 십사 점 구일인데 이제 라듐 이백이십육의 경우에는 천육백 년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라듐의 반감기라는 게 그렇게 유효 숫자가 많지 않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또 이제 논문이 있는데 그걸 한번 봅시다. 그래서 이제 자, 논문이 Half-Life of Radium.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천오백칠십칠 플러스 마이너스 구 년이다. 여긴 또 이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라듐의 반감기에 대해서 그렇게 유효 숫자를 많이 하면 안 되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이거는 옛날 거지만 옛날 천구백십이 년도니까 이제 어, 옛날 논문이니까 없, 없을 거고, 자, 이것만 하더라도 천구백이십팔 년도 논문이 구글 스칼라 검색을 하면은 이제 어, 이렇게 피디에프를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항상 강조하는 거지만은 과학 기술을 할 때는 이제 영어 독해가 돼야 된다. 그런데 우리가 하는 영어 독해는 어, 그 뭐 타임이나 뉴스위크 읽는 것 같은 어려운 영문이 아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연습을 어, 우리가 그 영어 교재를 어, 구태여 택해서 이제 그런 독해 연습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천구백이십팔 년도에 발표된 논문도 어, 읽어볼 수 있다는 그런 시대가 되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아, 그 전번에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구했는데 이거를 한번 런을 해보면은 자, 그래서 천오백팔십구 년이다 하는 거는 별로 그렇게 에, 정확하다고 볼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에, 이런 숫자 대신에 유효 숫자를 이제 둘로만 잡는다. 그러면 세 번째 자리에서 반, 반올림하면 천육백 년이 되겠죠. 그래서 천육백이라는 숫자를 얻고 싶으면은 이제 우리가 프로그램에서 여기 자, 그걸 크게 보면은 이제 과학적 표기법으로 그래서 이제 점 일, 이 아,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어, 유효 숫자를 두 자리로 만들겠다는 얘기예요. 어, 물론 우리가 이제 에, 이런 결과를 보고 우리가 아, 추정할 수도 있겠지만 이제 이런 식으로 어, 일 점 육 곱하기 십의 삼 승이다. 그러니까 이제 천육백 년이다 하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유효 숫자를 두 자리로, 아, 그러니까 이렇게 뭐 세 자리, 네 자리 갖는 것은 정확도가 없다. 아, 이런 의미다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라듐의 반감기는 이제 위키페디아 article의 그 값도 이제 천육백 년으로 나오고 또 어떤 논문에서는 아까 그 천오백칠십 몇 년 뭐 이 정도로 나왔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정도는 이제 감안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어차피 이제 오백 년이다 하는 이런 어, 어, 이런 데이터는 이제 그렇게 이제 에, 그 유효 숫자를 우리가 그렇게 이제 에, 믿을 만한 게 이제 못 된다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동영상은 여러분들이 한번 어, 보면 좋을 것 같아서 링크를 시켜 놨으니까 어, 우리가 어, 이런 동영상을 보는 것은 과제의 그 일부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에, 라듐을 처음에 이제 그, 그 퀴리 부부가 이제 라듐을 발견할 때 이제 어떤 그 정량적인 실험을 해야 되는데 그때 이제 그 어, 압전 효과를 이용했다. 이제 그런 말이 나와요. 압전 효과다. 그래서 압전은 이제 piezoelectric effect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뭔가 어떤 결정의 기계적인 결정을 누르면은 이제 어떤 전압이 발생한다. 뭐 그런 거죠. 그 반대도 가능하고. 그래서 어, 이 현상을 발견한 사람이 바로 이제 피에르 큐리, 그 마담 큐리의 이제 남편이었죠. 어, 그래서 이제 그 정밀한 측정을 위해서 이제 어떤 방사성 물질이 radiation을 이제 내뿜죠. 그랬을 때 이제 그것이 공기를 이온화를 시켜서 그 미세한 전류가 흐르게 된다 하는데 이제 그런 하여튼 그런 그 현상을 이용해서 이제 그 radiation의 이제 그 크기를 쟀다. 이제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어, 그 이 영상을 한번 어, 보는 것도 이제 그 이공계적인 그 상식을 늘리는데 이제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오늘은 어, 다시 이제 Think Python 책으로 돌아가서 이제 오 장을 한번 살펴봅시다.
자, 그래서 오 장은 conditional. 아, 이거는 이제 어떤 음, <coughs> 조건이다 하는 거고, 어, recursion은 이제 에, 이건 어, 우리말로 음, 번역을 하자면 어, 재귀라고 하는데 한자말 재귀. 이 뭐 어, 이건 우리가 이제 어, 다음에 이제 배우기로 하고, 자, 오의 일 절 어, floor division and modulus다 하는 걸 보면은, 자, floor division operator는 이렇게 슬래시 두 개를 쓰는 건데 에, 어떤 나눗셈의 몫을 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백오 나누기 육십이다 그러면은 이제 그것이, 자, 이거를 한번 해봅시다. 자, 여기서 어, 이거를 끌고 갈까? 자, 백오 슬래시 슬래시 육십 하면은 이제 이런 숫자가 나오는데 이것이 이 나눗셈의 몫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floor division 연산자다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이제 modulus operator가 나오죠. Modulus operator는 이제 퍼센트인데 이거는 나머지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했던 어, 그것을 한번 해보면은, 자, 이것을 위로 갖다 놓아서 엔터. 다음 이 상태에서 편집을 하는 거죠. 퍼센트. 답답하니까 하나씩 끼지.
엔터 하면은 이제 나머지가 나온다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modulus operator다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것의 용법은 어, for example, 예를 들어 어, 그 whether one number is, 자, 어떤 숫자가 다른 숫자로 나누어지느냐 하는 것을 체크할 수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 x 퍼센트 y가 영이면은 x는 y로 나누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에, 육십이 퍼센트 사, 이것이 에, 영이다 하는 얘기는 육십은 사로 나눌 수 있다가 되는 거죠. 나머지가 영이니까. 그래서 이 퍼센트 operator는 이제 에, 자주 쓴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어, for example, 예를 들어 x 퍼센트 십이 이제 어, base 십이란 말은 십진법이라는 얘기. 자, 맨 그 오른쪽 숫자를 준다 하는 얘기가 뭐냐면은 음, <coughs> 자, 예를 들어서 이삼사라는 숫자가 있다고 봅시다. 어, 이거 나누기, 나누기가 아니라 퍼센트 operator 십 하면은 예, 이게 사가 나오죠. 어, 즉, 어, 이 숫자에 맨 오른쪽에 있는 숫자를 준다는 거예요. 자, 이것을 백으로 나누면, 자, 백으로 나누면은 이제 삼십사인데, 이것은 바로 어, 맨 오른쪽서부터 두 자리를 이제 준다는 얘기죠. 그런 식이다 하는 거예요.
자, 오의 이 절로 넘어갑시다. Boolean expression. 자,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어떤 expression이냐면은 그것이 true 아니면 false 둘 중에 하나인 그런 expression을 보고 어, Boolean expression이라고 부른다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operator, 어, 이 등호가 두 개가 있는데, 자, 이, 이거를 이제 요 프롬프트에 어, 치면은 이제 뭐가 나오나 한번 봅시다. 오 등호 등호 오 엔터 하면 이제 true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에, 이것은 이제 이 등호가 연속으로 되어 있는 거는 에, 이것이 에, 같다 하는 에, expression이니까 이게 같죠. 그러니까 이제 참이다. 이거 true. 자, 그게 아니고 엔터 치면은 이제 false가 나온다 하는 거죠. 거짓이다 이거. 자, 그래서 이제 에, true의 타입은 이제 bool이다 이렇게 나오고 false도 마찬가지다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에, 이런 걸 보고 이제 에, relational operator, 관계 연산자라고 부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어, 느낌표에다 등호는 이것이 같지 않다. 얘기. 자, 이 부등호는 이제 뭐 그런 의미고. 자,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에, 자, 이걸 편집을 느낌표로, 자, 느낌표 등호가, 즉 이 얘기는 뭐냐면은 오는 육과 같지 않다 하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맞죠? true.
true. 자, 그 다음에 에, 자, 그래서 우리가 에, 등호는 assignment operator라고 그러는데 에, 그것은 에, 왼쪽에 있는 변수에 오른쪽에 에, 연산의 에, 그 값을 부여를 한다는 뜻이죠. 또는 뭐 할당을 한다, 이런 용어도 쓰이고, 그리고 이제 수학적인 등호는 이 등호를 두 개 쓰는 것이 이제 그 수학적인 등호와 이제 그 수학적인 등호의 역할을 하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logical operator, 논리 연산자다 하는 거죠. 그래서 그게 and, or, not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이걸 긁어다가 한번 봅시다. 자, 먼저 이제 n 값을 줘야 되겠죠. 음, n이 예를 들어 이제 십이다 그랬을 때 n을 이로 나누, 나눈 나머지가 영이다 하는 얘기는 뭐냐 하면은 이제 이의 배수다. 또는 or이 이제 또는이죠. 또는 삼의 배수다. 이 둘 중에 하나가 true면은 true가 되는 거예요. 전체가. 자, 그래서 엔터를 해보면은 이제 이건 true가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n이 십이라 그럴 때 이 첫 번째 expression은 true고 두 번째는 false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것이 or true 또는 false일 때는 true가 나온다는 거죠. 자, 그래서 아, 음, 이게 이제 둘 다 true가 돼도 또 true가 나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오. 자, 이거는 이것도 true, 이것도 true. 그래서 true or true는 이제 true가 나온다는 얘기. 자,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오의 사 절로 가서 conditional execution, 조건부 실행이다 하는 거죠. 자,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이제 if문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됐어요. if x가 영보다 크면은 이제 에, 그래서 여기 boolean expression이란 건 true 아니면 false인 그런 expression이죠. 그래서 if 다음에 이런 boolean expression이 오는데 그것을 보고 조건이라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조건이 참이면은 이 문장을 실행하고 조건이 거짓이면은 이제 이 if문 다음으로 넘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또 들여쓰기가 돼 있죠. 어? 자, 이제 우리가 결국 이제 전번에 for 반복문은 이제 배웠고 그 다음에 이제 조건문이다, if문이다 하는 거를 이제 알면은 이제 프로그램의 이제 기본은 다 배우고 우리가 이제 어떤 공학적인 문제를 또 어, 계산을 이제 또 어, 하기에는 충분한 이제 그러한 어, 것이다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if문이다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또 이제 여기 미운 코딩 새끼라는 그, 그 그것이 있었죠. 요 쭉 내려가서 밑에 밑으로 내려가면 나와요. 자, 미리 이제 열어놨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우리가 이제 에, for 반복문 전에 나왔었죠. 그 다음 여기 조건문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조건문으로 가서 이제 조건이 있고 여기 명령들이 있고.
자, 자, 이 예를 한번 보면은 어, name, 이제 이거는 문자 변수예요. 홑따옴표로 되어 있죠. If name이 어, 앞에 name이 이런 이름을 부여를 받았는데 name이 에드윈이라는 이제 print 그거를 이제 한다. 자, 그래서 이제 어, 여러분들이 또 이제 어, 이 영상들을 이제 어, 보면 되겠는데 어, 우리는 이제 여기서 영상은 이제 안 보고 넘어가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if문 관련해서 이런 영상도 한번 보면서 이제 실습을 해보기 바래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else다, elif다 이런 것도 나오니까 여기 이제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자, if 자, if에서 이 조건이 참이면은 이거 실행하고 요 다음 if 다음 이쪽으로 넘어가고 이것이 거짓이면은 else를 이제 else 밑에 있는 그 명령문을 실행을 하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요. 그 다음에 이제 또 elif는 조건을 여러 개 달고 싶을 때, 자, 여기 예를 보면은 if 어, name이 이제 앨리스로, 이제 지금 name은 밥으로 주어졌죠. 그런데 에, name이 이제 에, 앨리스다. 그럴 경우에 이제 어, 이게 참이면은 이거 실행하고 그 다음에 elif에 이것이 참이면은 이것을 실행하고 다 아니면은 else 이걸 실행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그런 어, 그 구조다 하는 거예요. 조건문의 구조. 자, 그래서 이제 어, 우리가 마저 이거를 여기까지 하면은 여기 이제 패스라는 건 뭐냐 하면은 이제 나중에 이제 프로그램을 이제 더 보충을 할 때 to do, need to handle negative value. 그래서 여기 이제 코멘트를 써놓고 그 다음으로 넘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아, 이런 것도 이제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거죠. 자, 오늘은 어, 여기까지.